오르막 내리막 퍼팅 거리 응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바꾸니까 굿라이프, 딜라이브와 함께하는 일 분 레슨 윤재인 프로입니다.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스코어가 잘 나는 골프장은 좀 평지가 많고, 이제 스코어가 좀 안 나오시는 골프장은 이제 힐이 좀 많아서 이제 경사면 퍼터를 좀 많이 하게 돼서 이제 심지어 포퍼팅까지도 많이 나오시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스코어가 좀 안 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걸 이제 쉽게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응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게, 이게 그렇다는 얘기지 이제 응용을 하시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자, 처음에 배웠던 삼 미터, 오 미터, 십 미터 퍼팅을 배웠잖아요. 삼 미터, 오 미터, 십 미터. 그러면 삼 미터의 오르막이에요. 그러면 오 미터를 쳐주시면 돼요. 이 중간까지. 그리고 오 미터의 내리막이에요. 살짝. 그러면 오 미터 스윙을 하는 게 아니고 삼 미터 스윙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건데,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다 계산을 해놓고도 오르막은 세게 치게 되고 내리막은 살살 치게 되고 그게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해서 응용을 좀 하시면 백스윙 크기에 따라서 응용하시면 훨씬 더 스코어가 퍼터가 더 잘 나올 수 있겠죠. 아니, 이거 너무 짧아요?